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신형 쏘나타 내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 차량은 신형 쏘나타 풀옵션 차량이고요. 그래서 실내 컬러는 카멜 브라운이라는 굉장히 밝고 고급스러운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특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대시보드 위쪽이 인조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다라는 것과 현재 제가 앉아있는 시트는 나파 가죽 시트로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다라는 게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신형 쏘나타의 특징이에요. 핸들은 지금 4스포크 휠로 되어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4스포크 휠을 좋아하진 않지만 그랜저 IG의 디자인보다는 확실히 신형 쏘나타의 4스포크의 디자인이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여기 크롬 소재도 들어가 있고 조금 더 4스포크지만 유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서 계속 사용해보니까 그렇게 막 미운 디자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4스포크 휠도 생각보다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왼쪽에 있는 버튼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왼쪽에 일단 보게 되면 여기 메모리 시트는 2명까지 저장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에는 보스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캐치 부분도 지금 쏘나타 전면부의 디자인과 굉장히 유사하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도어 캐치의 디자인도 굉장히 인체공학적으로 잘 되어 있고, 여기 있는 도어 수납함은 막혀 있습니다. 벤치처럼 뚫려 있지 않고 막혀 있기 때문에 물건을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는 사이드 미러, 그리고 문 잠그고 열고, 창문, 그리고 창문은 앞에만 전동 윈도우, 오토 윈도우입니다. 뒤에는 전동이 아니에요. 다행히 조수석까지 전동을 넣어줬네요. 원래 현대기아가 이 전동 윈도우에 굉장히 인색한데 다행히 잘 넣어줬어요. 그리고 여기는 뒷좌석 창문을 락 걸 수가 있게끔 되어 있는 버튼이 있고, 이쪽을 보게 되면 이 계기판 밝기랑 이 버튼은 auto stop and go 끄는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이 버튼은 차선 유지 어시스트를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여는 버튼, 닫을 수는 없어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ESP를 끄는 버튼이랑 auto parking brake를 여기서 조작할 수가 있는데, 자동이기 때문에 출발하면 풀리고 시동을 끄거나 하게 되면 자동으로 사이드는 채워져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버튼들은 크게 auto stop and go를 끄지 않는 이상은 크게 만질 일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제 핸들 쪽 버튼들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버튼은 이제 음성으로 간단한 명령어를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음성 인식으로 간단한 정보, 그리고 카카오아이랑 연동돼서 여러가지 낮추어 하면 히터를 틀어주고 날씨 알려줘 하면 날씨 알려주는 기능이 있는데 그건 블루링크랑 연결돼 있어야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모드는 라디오나 미디어, DMB와 같은 다른 메뉴를 사용하게 되는 것이고, 여기는 볼륨 조절, 그리고 이 버튼은 이제 모드를 바꿀 수가 있고, 여기는 블루투스 통화 받고 끊고, 여기 있는 이 책자 모양은 가운데 있는 계기판에 있는 정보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는 반자율주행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사용하고, 여기서는 이제 간단한 정보, 계기판의 정보 바꾸고, 여기는 핸들 조향 어시스트를 켜고 끌 수가 있고요. 이 버튼은 앞차와 차간거리 유지를 4단계로 할 수 있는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은 이제 RES, restart, cancel, set 버튼까지 이렇게 세 가지 역할을 하게끔 위아래 클릭도 돼요. 요것도 물론 위아래 클릭도 됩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단에 메뉴가 나오게 되고요. 그럼 계기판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계기판은 이제 디지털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많은 정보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중점적인 건 이 버튼, 이 화면은 이제 차선 유지 어시스트예요. 아까 설명드렸던 차선 유지 어시스트를 이렇게 끄면 사라지고 켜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핸들 조향 어시스트도 끄면 사라지고 켜면 이렇게 하얀색 핸들 모양이 나오게 되는데, 지금처럼 쓰지 않을 때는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가 반자율 주행을 사용하게 되면 저 하얀색이 초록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초록색으로 바뀌면 그때부터 반자율 주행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평균 연비도 볼 수 있고, 가운데 트립 화면에서는 이렇게 버튼을 통해서 다양한 메뉴를 조작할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여기 하단 제일 밑에 현재 흐리고 비, 대기질, 날씨를 알려주는 이 화면도 이렇게 간단한 차량 조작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가면 높이도 조절할 수 있고 회전 각도, 밝기까지도 조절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형 산타페 같은 경우에는 되게 복잡하고 좀 조잡한 느낌이 있었는데, 신형 쏘나타는 굉장히 한눈에 들어오기가 깔끔하고 되게 정돈이 잘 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드라이빙 모드가 총 5개인데 드라이빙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 그래픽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커스텀은 지금 보라색이고 스포츠는 빨간색인데 스포츠가 정말 화려해요. 컴포트 모드, 그리고 에코 모드, 마지막 이제 스마트. 근데 이렇게 5개가 있는데 각 모드별로 크게 특징이 도드라지는 것 같진 않아요. 그냥 그래픽이 상당히 멋지다라는 게 특징인 것 같고, 스포츠 모드라고 해서 크게 막 성능이 정말 급변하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스펙 자체가 그렇게 높은 엔진 스펙이나 변속기 스펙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모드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기판도 굉장히 깔끔하고 보기 편하게 되어 있다라는 게 신형 쏘나타의 특징입니다. 이제 우측으로 넘어가서 메인 모니터 화면을 보게 되면 이제 현재는 이제 메인 화면이기 때문에 3분할로 되어 있어요. 이게 아무래도 화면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까지도 정보를 볼 수가 있어요. 이제 내비, 여기는 음악 듣는 거, 여기는 이제 날씨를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보기가 편하고 넓기 때문에 시원시원해요. 화면이 이렇게 넘기면 물론 터치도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터치도 굉장히 터치감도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 맵을 눌러보면 현재 위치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 눌러보면 이제 내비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 내비야 수입 차량 비교해서 월등히 좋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국산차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메리트기도 하죠. 그래서 홈 메뉴를 다시 눌러보면 이렇게 메뉴가 나오게 되고, 특징적인 부분은 환경 설정, 그 전에 빌트인캠, 신형 쏘나타에 이번에 적용된 빌트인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해요. 그래서 빌트인캠은 이제 블랙박스가 순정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겁니다. 따로 사제로 장착하지 않아도 이렇게 요 뒤쪽에 있거든요. 요 뒤쪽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 실시간으로 녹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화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재생을 눌러서 화질 한번, 이거 너무 짧게 녹화가 되어 있으니까 좀 주행샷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비가 와서 아마 화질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큰 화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질 비가 오는 야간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여기 있는 표지판도 잘 보이고요. 그래서 뒤에도 한번 볼게요. 뒤에 화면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전방 화질은 좋은데 후방 화질이 아무래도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이렇게 빗물이 맞아 있으면 거의 안 보이네요. 이게 조금 뒷유리가 더러우면 거의 뒤에 있는 시야는 확보가 안 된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굉장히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전방은 되게 깔끔해요. 전방은 되게 깔끔하게 나오는데, 그쵸? 전방은 깔끔한데 이 후방에는 따로 와이퍼가 없기 때문에 깨끗하지 않으면, 뒷유리가 깨끗하지 않으면 지금 이렇게 오염되어 있으면 자세히 안 보여요. 이게 조금 에러인 것 같은데, 요건 좀 주행하기 전에 뒷유리는 한 번씩 닦고 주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이 부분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빌트인 캠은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또 어떤 다른 기능 설명드려야 할지 살펴볼게요. 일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리고 신형 쏘나타에는 이제 벤츠처럼 그 ambient light 있잖아요. Ambient light, 실내 무드 등을 굉장히 많은 색깔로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색상 보게 되면 사용자 설정 보세요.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은데 한번 지금 어둡게 만들어 보고 여러분들께 색상 퀄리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좀 분홍색 계열로 바꿔볼게요.
지금 좀 엄청 어둡진 않아서 잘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차량에 전반적으로 불이 들어오고 있어요. 나름 멋을 내긴 했는데 아무래도 벤츠에서 나오는 ambient light보다는 많이 부족해요. 좀 부실한 느낌입니다. 조금 화사하게 확 밝혀주는 건 아니고 조금 뭔가 너무 따라하려고 노력했다라는 그런 느낌? 그래도 신형 쏘나타에 이런 기능이 적용되어 있다라는 건 정말 반겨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죠. 조금 더 색깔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좀 연한 민트색, 노란색 계열. 좀 더 선명했으면 어떨까? 지금 밝기가 제일 밝은 거예요. 지금 제일 밝은 걸로 해놨는데도 생각보다 그렇게 무드등이 화려하게 들어오진 않습니다. 그래도 쏘나타에 이런 게 있다는 게 어디예요? 그걸로 만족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던 ambient light 설명드렸고, 그리고 사운드를 보게 되면 이 보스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운드가 좋아요. 여기서 고급 음향 효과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기서 조절할 수가 있다라는 게 보스 오디오가 들어간 신형 쏘나타의 기능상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하단부를 보게 되면 잠깐 라이트를 켜서 보여드릴게요. 하단부를 보게 되면 여기 열선 핸들 버튼이 여기 있고, 그리고 이건 공기청정 버튼, 그리고 온도 조절, 이 온도를 돌리는 이 소재 자체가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런 버튼들의 배치나 이런 누르는 감도도 굉장히 신형 쏘나타가 잘 만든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한눈에 깔끔하게 잘 들어와요. 그래서 터치는 아니지만 되려 터치가 아니라서 사용하기가 더 편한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는 여기 시거잭, 그리고 USB, 그리고 충전 케이블, 여기는 무선 충전과 카드키로 시동 걸 수 있고 혹은 휴대폰으로 시동 걸 수 있게끔 굉장히 넓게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버튼식 기어 변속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변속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사용해 본 결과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 다만 안 보고 변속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주차할 때 그 감으로 변속을 할 때가 있는데 이건 감으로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직접 눈으로 보고 누르는 게 훨씬 더 안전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약간 차이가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밑쪽에는 파킹 센서와 서라운드 카메라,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리고 자동 주차 기능까지 되어 있고, 이건 신형 쏘나타의 스마트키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은 확실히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수석 옆에 버튼을 보게 되면 Walk-in Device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수석 각도 조절하고 앞뒤로 조절할 수가 있게 되고요. 가장 위에 있는 버튼은 이제 무중력 시트라고 해서 이걸 누르게 되면 시트가 거의 바디프렌드처럼 눕혀집니다. 그래서 조수석 승객이 굉장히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무중력 시트, 그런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신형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 여기 천장 부분 보게 되면 이 버튼은 이제 뒷유리 전동 선블라인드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고, 썬루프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SOS call, 이건 하이패스, 하이패스는 여기다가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배치를 잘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신형 쏘나타에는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지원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USB를 꽂으면 바로 애플 카플레이로 연결이 됩니다. 네, 지금 바로 연결이 되죠. 그래서 휴대폰에서 쓰는 메뉴들을 바로 사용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애플 카플레이를 누르면 바로 이렇게 휴대폰에서 사용하던 어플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카카오내비나 티맵도 사용할 수가 있고, 음악이나 전화 메뉴도 모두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는 주로 티맵을 쓰기 때문에 티맵을 눌러보면 이렇게 굉장히 큰 화면으로 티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또 굉장한 메리트이기도 하죠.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무료로 이렇게 지원이 된다라는 건 굉장한 메리트입니다. 현재 지금 와이파이가 켜져 있어서 좀 느린데, 와이파이를 끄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촬영 때문에 와이파이를 켜놨는데, 이렇게 화면 보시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티맵 화면을 통해서, 원래 빠른데 지금 좀 느리네요. 여기서도 목적지 설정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 날리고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강남역 이렇게 치면 바로 강남역으로 안내를 해요. 이걸로 사용해도 되고 휴대폰으로 사용해도 됩니다. 그래서 티맵이 굉장히 또 편하게 되어 있고, 이번엔 카카오내비 한번 켜볼게요. 카카오내비를 키면 휴대폰에서 바로 또 이렇게 연동이 돼요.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 카카오내비에 반이 안드로이드 오토라고 써 있어서 요만큼밖에 못 써요. 근데 현대 신형 쏘나타는 굉장히 또 넓게 되어 있죠. 강남역 또 치면 똑같이 강남역 하면 또 바로 안내를 받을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하죠. 사용하기가 현대 순정 내비도 좋지만 순정 내비보다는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를 쓰겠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듣고 있는 음악도 바로 나와서 사용할 수가 있고, 제가 듣던 음악 재생하면 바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리스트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듣고 있는 음악의 리스트가 이렇게 바로 연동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쓰기는 정말 편해요. 안드로이드 오토도 편하긴 한데 전 개인적으로 아이폰의 iOS 기반의 이런 UI들이 훨씬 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카오 내비까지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 티맵까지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신형 쏘나타에 대한 전반적인 기능 설명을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능적으로나 옵션적으로 부족한 부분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형 쏘나타, 물론 풀옵션 차량이라 정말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지만 정말로 만족스럽게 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벤츠나 BMW와 같은 그런 브랜드에 대한 네임밸류만 살짝 포기하신다면 신형 쏘나타 정말로 만족하면서 타실 수가 있다. 가격 대비 옵션이 정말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굉장히 정말로 현대자동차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신형 쏘나타 기능 설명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